안녕하세요. JK Archives입니다. 나의 레트로 감성을 찾아서 그 네 번째 이야기. 이번에 정리할 게임은 미궁도 Meikyu Jima입니다. 칠십, 팔십 년대에 태어나 국민 혹은 초등학교 시절을 보냈을 그때, 우리에게 존재했던 특별한 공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락실. 그곳에서 오십 원 혹은 백 원에 즐겼던 그 게임. 한 번쯤 가지고 있을 그 향수를 다시 찾아볼까 합니다. 귀엽게 통통거리는 물방울을 얼려 퍼즐을 풀고, 몹들과 각종 장애물들을 활용해가며 복주머니를 모아 라운드를 클리어했던 한 게임. 미궁도. 이 게임의 라운드를 클리어할 때마다 들렸던 소리. 여러분들은 기억하시나요? 이 게임은 천구백팔십팔 년 아이레무라는 회사에서 발매된 아케이드 게임으로 장르는 퍼즐입니다. 귀여운 캐릭터와 물방울, 맛있어 보이는 아이스크림과 탐스러운 복주머니, 그리고 다양한 몬스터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간제 퍼즐 게임으로 시간이 남으면 물방울을 얼리거나 블록을 만들며 시간을 때우기도 했고, 때론 시간이 부족해서 손과 머리가 동시에 바빠지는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데모에 나오는 이 라운드처럼 얼음이 정신없이 왔다갔다 하는 그런 라운드들도 있었죠. 클리어하는 방법을 궁리를 해야 했고 짧게만 느껴지는 시간은 다시 할까? 라는 고민을 없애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우린 보통 처음부터, 라며 항상 처음부터 다시 했었던 바로 그 게임. 미궁도입니다. 라운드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흥미보다 골치가 더 아팠던 기억이 더 많은 그 미궁도 입니다. 그래도 꾸역꾸역 다시 했던 그 시절이 기억납니다. 나름 귀엽게 그린 몹들과 장애물들을 이용해서 한판 한판 클리어해 나가던 그 짜증, 과 재미, 다시 한번 느껴보심이 어떠실련지요? 하하하하. 이번 시간에 그 미궁도 Meikyu Jima를 즐겨볼까 합니다.
라운드를 선택할 수 있었으나 그러고 싶지 않았다. 한 신선이 나와 주인공에게 말합니다. 곤란한 일이 되어 버렸다네. 마괴들이 꿈 주머니를 훔쳐 가버렸어. 사람들의 꿈을 이루어주려고 천신에게 막 받았는데. 키크루, 모든 꿈 주머니를 되찾아와라. 주인공의 이름은 키크루인가 봅니다. 이렇게 해서 주인공 키크루는 꿈 주머니를 되찾으러 여행 라운드를 떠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인트로, 데모 영상 JK Archives 였습니다.